별이야.
당신이 뭘 안다고 날 계속 돌아다니고 파는 거야? 사과해, 어서! 지금 나한테 한 말 사과하란 말이야!
너 같은 어린애한테 사과할 줄 알아?
그 정도로 사과하면
난, 난 무슨 짓이야?
손이 미끄러워서야. 그렇다고 했잖아. 왜 그래? 사실 난 치사한 거짓말쟁이였어. 부모님 일만 해도 전혀 괜찮지 않아.
어.
혼자 사는 게 치사한 말이야. 외톨이가 될까봐 무섭고 두려워.
그 후 야마토의 부름을 받고 란의 집을 방문한 미유는 그에게서 평생 자신의 곁에 있어주겠다는 프로포즈와 함께 란과 야마토의 부모님을 소개받게 되며 성인으로서 함께 가정을 꾸리게 될 그날까지 지금의 생활을 좀 더 견뎌보자는 위로를 받게 되고, 이에 미유는 야마토가 자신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해왔음을 깨달으며 처음으로 그와 입맞춤을 나누게 됩니다.
아유. 배고파? 배고파?
그리고 얼마 후 계속된 낙서로 이 학년 진급이 위태로워진 란은 담임 선생님과의 보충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우연히 추천 복권 한 장을 손에 넣게 되고, 이에 그 복권을 통해 수면학습 베개를 얻은 란은 베개가 불편하여 주변에 있던 경찰 잡지를 위에 두고 시춤했다가 갑자기 과도한 정의감을 가지게 된 건 물론 자신이 원래부터 형사였다고 착각하게 됩니다.
배고파? 어.
그 후 시부야의 범죄자들을 뒤쫓던 란은 하루 안에 많은 현행범들을 체포하며 마지막엔 레이의 도움으로 최근 골칫거리였던 사무실 털이범까지 붙잡게 되고, 이에 란의 부모님은 날라리였던 딸이 커다란 공로를 세웠다는 사실에 몹시 자랑스러워하지만 그날 밤 란은 수면학습 베개에 날라리
어, 똥 싼 거야? 똥 냄새 나는데. 방귀인가? 너 똥 냄새 나, 똥 냄새.
니, 너도 카드 만들었냐?
잡지를 놓고 자버리면서 다시
어?
너도 카드야?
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
어, 나도 카드 하나 만들어서
집으로 간 거야?
그리하여 형사였던 자신이 강력 요정들을 처분했음을 알게 된 란은
어, 같이 한 번에 두 개 다 오더라고. 냐냐냐.
똑같은 거야?
뒤늦게나마 그 물건을 되찾게 되고 행복히 쓰레기 수거 차량을 쫓아가면서 슈퍼벨즈의 일본을 끝을 맞이합니다.
어, 똑같은 거야. 캐릭터 카드. 체크 카드인데 캐릭터 그림.
체크카드?
어, 체크 카드인데 캐릭터 그려져 있어가지고.
어느 날 참고서를 사기 위해 도쿄 이케부쿠로를 방문한
어, 국민은행, 너, 너,
아, 나는 꺼내서 넣어놨지.
미소의 미유. 주변 친구들 중에서 유일하게 연인이 없었던 미유는
국민은행 통- 통장부터?
어,
데이트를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에 몹시
어, 캐릭터로 바꾼 거야?
어,
외로움을 느끼며 아직까지도 란을
버려도 되지.
어, 버려도 돼.
경험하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한심하게 생각하고, 그러다
아유, 찝찝해. 바꿔.